자, 시행이라는 건 이제 이 용어가 되게 중요해요.
네.
알겠어요? 이걸 놓치면 저기도 정신병자 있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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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저기도 내 조카 어떡하지 쟤?
왜요?
아, 제
자, 봐요. 보세요. 시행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를요 보고, 표본 공간이 뭔 말인지 보고요.
시작하는 거 아니 시행.
표본 공간.
네.
사건이 뭔 말이며 근원 사건, 전 사건, 근원, 뿌리.
근원이요? 음. 아, 뿌리.
뿌리근.
<laughs> 쌤 접신대다.
공사건까지 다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네.
놓치면 안 돼요. 여기 있는 얘기들을요. 싸그리 다.
네.
네.
자, 왜 이런 말들이 중요하냐면요. 어떤 걸 의미하는지를 알아야, 그죠? 어떤 걸 의미하는지 알아야 그 문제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있을 거라는 걸 알아야 되거든요.
네.
네.
나중에 더럽게 헷갈립니다. 그래서 지금 정리할 때 확실하게 정리를 합시다.
그래요.
알겠어요? 자, 보죠. 시행이라는 건 예를 들자면 이런 식인 겁니다. 주사위를 굴리는 것. 오케이? 어떤 행동을 하는 걸 말합니다. 예를 들어 뭐요? 주사위 굴리기. 그리고 동전 던지기. 이런 거요. 뭔가의 짓거리, 이런 씨발놈아. 동전 던지기, 주사위 굴리기, 어떤 행동을 하는 걸 뭐라고 한다고요? 시행이라고 해요.
이상하네.
그러면 시행의 결과가 나타나겠죠. 맞습니까?
그쵸. 맞아요.
잘 봐요. 어떤 행동을 한 거에 대한, 잘 봐요. 되게 간단해요. 존나 쳐놀았더니 성적이 어떻게 됐어요?
올라요,
좆됐죠.
올라요, 올라요.
올라요, 올라요.
좆됐죠.
쑥쑥
아니,
그게
올라요.
올라요.
결과예요.
그냥 1등급.
아닌데요? 맞아, 1등급, 1등급. 떨어지면 1등급.
가 나타나죠. 어떤 행동을 하죠.
시행의 결과.
시행의 결과가 나타날 겁니다.
네.
그 나타날 수 있는 그 결과의 몽땅 다를 표본 공간이라고 해요.
시행? 아,
결과를 표본 공간이라 해요?
시행의 결과가 모두 포함되어 있는 거.
표본 공간.
아. 말을 그렇게 어렵게 해.
그니까.
그러니까 주사위를 굴리는 것에서는요, 표본 공간은 뭐밖에 안 되는 겁니까?
결과만.
표본 공간은 결과 다 될 수 있는 게 1, 2, 3, 4, 5, 6밖에 될 수 없죠.
결과요. 주사위에서요? 네.
아, 그럼
이해해요?
그럼 시행은,
동전은 앞면 뒷면.
동전은 앞면 뒷면이 되는 거예요. 그 시행의 결과가 결과로 나타날 수 있는 걸 다 포함하고 있는 집합을 뭐라고 한다고요?
네.
표본 공간이라고 한다고요. 잘 봐요. 자, 지금 쌤이 진짜 중요한 얘기를 할 겁니다. 진짜 중요한 얘기를 할 거예요.
아, 저 눈이 안 보여서 이러고 있어요.
아 그래? 아 그래?
와, 대박이다.
왜 앞으로 가?
앞으로 와 이 찐따야.
자, 자리 있잖아.
아니야, 이거 던져버려.
아니야, 이거 노민경 자리야.
나
어, 눈 가요.
나영아 와. 너 정말 두 개나 차지하니?
너도 두 개잖아.
니나 그래?
아, 그러네. 아니, 여기 올 애들이 없잖아.
야, 걱정하지 마. 난 3개, 4개, 몇 개를 차지하는지 몰라.
그럼 한 개만 줘요.
여기 쌤 공간이니까요.
조카 봐요. 아, 대박. 여기 나만의 영역이에요, 사실.
맞아요.
내가 지금 정해놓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나만의 요리 좀 깨끗하게 하시는 것 같아.
모두가 알고 있었어요.
네가 치울 거 아니면 닥쳐.
그니까요, 너무 거의 내 방인데?
오케이? 자, 봐요. 아, 봐봐요.
지방이.
네.
저 표본 공간에 대해서는 표본 공간은 확률을 따질 수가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
그쵸.
이거는 어떤 시행의 결과로 다 결과를 모두 포함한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야, 봐요. 시행의 결과를 모두 포함한다는 건 시행의 결과로 나올 수 있는 걸 몽땅 다 포함한다는 얘기인데, 뭔 말이 아니냐면요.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주사위를 굴렸을 때 1이 나오고 2가 나오고 3이 나오고 4가 나오고 5가 나오고 6이 나오고를 모아서 표본 공간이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 시행을 하기 전에 나타날 수 있는 몽땅 다가 뭐예요? 1, 2, 3, 4, 5, 6이죠.
네.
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솔직히 모르겠어요.
봐요. 잘 들어요. 이 말이 존나 헷갈려요. 근데 학교 내신에 나오면 개 털려요.
네.
표본 공간이라는 건 시행의 결과가 다 시행의 결과로 나타날 수 있는 몽땅 다를 다 포함하고 말하는데, 오케이?
네.
표본 공간을 만드는 게 굴려서 나타나는 걸 모아서 만드는 게 아니에요. 주사위를 굴리기 전에도 이미 몇인 줄 알아요?
6.
1, 2, 3, 4, 5, 6이 나올 거라는 걸 알죠.
네.
맞아요?
네.
그 굴리기 시행하기 전 상황이에요.
쌤, 그러면 표본공간은 숫자로 나타낼 수 없어요?
집합으로 나타나요. 항상. 나타날 수 있는 걸 전부 다.
쌤, 결과를 포함한데 왜 시행?
결과로 나타날 수 있는 걸 몽땅 다 포함한다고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 표본 공간은 굴려서 나타난 결과를 모은 게 아니에요. 오케이?
네.
그냥 뭐예요? 이미 뭐가 나올지 다 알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전체 사건에 대해서 다. 동전을 굴리기 전에도 이미 뭐는 알아요.
6.
앞면 뒷면이 나올지 이미 다 정해져 있잖아요.
뭐가 나올지 알죠?
이게 표본 공간이에요.
네.
그게 표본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표본 공간에 대한 확률은 절대 못 따지죠.
아,
왜요? 굴렸어야 따지죠.
굴리질 않았네요.
맞아요.
그쵸?
네.
이 말이 존나 중요하다고 얘기했어요. 표본 공간이라는 건 확률을 따질 수가 없습니다.
네.
왜요? 시행 전에 이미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오케이?
네.
다음요. 사건이라는 건 우리가 말하는 겁니다. 뭐냐면 예를 들어 주사위를 굴렸을 때 홀수눈이 나오는 사건, 이렇게.
음.
주사위를 굴렸을 때 짝수눈이 나오는 사건. 오케이?
네.
자, 사건이란 특정한 시행의 결과를 말하는 거겠죠?
어떤 결과? 어떤 특정한 시행의 결과? 예를 들자면 주사위를 굴렸을 때 앞면이 어떻게 나와 있지, 찐따야?
주사위가 앞면이 나올 때.
주사위를 굴렸을 때 홀수눈이 나오는 사건 이렇게요.
그럼 얘 결과예요?
아니요. 여기서 시행의 결과겠죠. 홀수눈이 나오는 사건을 모은 결과 이런 거.
네.
아니요. 사건은 시행 후에요.
사건.
선생님, 그럼 사건은 확률로 나오죠.
그렇죠. 무슨 사건? 예를 들어 홀수눈이 나오는 사건 확률.
6분의 3.
그렇게요.
쌤, 시행이 한 다음에 사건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순서를 따지자면 이게 첫 번째고요.
표본 공간, 시행, 사건.
행동을 하고요.
사건.
그 행동 시행 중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 거 아닙니까?
맞아요.
맞아요.
만약에 홀수눈이 나오는 사건 이런 식으로.
네.
오케이?
네.
네.
이렇게 막 무슨 정의 이렇게 써 있으면 개뿔도 못 알아듣습니다.
네.
그쵸? 생각해봐요. 이런 무슨 무슨 막 뭐다. 여기에 뭐 써있는 걸 보면 뭐다. 뭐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결과의 집합. 이 씨발 이걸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니네만의 용어, 이해할 수 있는 용어로 정리를 해두면 돼요. 그러면 조금 바뀌어 있어도 알아들을 수 있거든요. 됐어요? 오케이? 책이나 교과서에 백날 써 있어봤자 그거 이해 못해요. 에이, 해봐서 알잖아요. 그죠?
순서.
자, 다음요. 그러면 <clears throat> 근원 사건이라는 건 예를 들어 이런 걸 말해요. 나올 수 있는 사건의 모든 것들에 대해서. 근데 잘 봐요. 주사위를 하나만 굴리죠.
네.
네.
맞습니까? 주사위 하나를 굴린다 쳐봐요. 1의 눈이 나오면서 2의 눈이 나올 수 있어요? 없죠.
아니요.
아니요.
근원 사건이라는 건 이런 걸 말해요. 주사위를 굴렸을 때 예를 들어 1, 2, 3, 4, 5, 6 이렇게요. 이런 것들이 근원 사건입니다. 1이 나와겠죠. 2가 나오겠죠. 3이 나오겠죠. 이 전체를 뭐 다 포함해서 1이다, 2다, 3이다, 4다, 5다, 6이다 이 전체를 다 언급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시행을 했을 때 나오는 결과가 1이 나올 수 있죠. 2가 나올 수 있죠. 3이 나올 수 있죠. 의미를 잘 들어요. 의미를요. 의미가 뭐라고요? 그런 사건은 그 사건의 결과로, 시행의 결과로 나타날 수 있는 하나입니다. 하나. 하나 각각들을 다 말하는 거예요. 이 하나만 따라, 뭐 선생님이 다 그런 사건이 아닌가요? 그런 게 아니고 딱 한 번에 시행을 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결과가 하나가 존재할 거 아니에요. 그 각각들을 다 근원 사건이라고 한다고요. 이것도 근원 사건이고 이것도 근원 사건이고 근원 사건이고 근원 사건이고 근원 사건이고 근원 사건인데, 그쵸? 나타날 수 있는 전부 다를 근원 사건이라고 지칭을 한다고요.
오케이?
선생님, 그럼 만약에 두 개를 굴렸으면 2,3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주사위 한 개와 동전 한 개를 해볼게요. 됐습니까?
네.
이 두 개를 동시에 한 번에 시행을 했죠. 그럼 그런 사건은요, 이렇게 되겠죠.
네.
1 앞면, 1 뒷면, 이런 것들이 각각의 근원 사건들이라고.
뒷면.
또 1, 아이씨발, 2 앞면, 2 뒷면, 이런 것들이 근원 사건이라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네.
자, 뉘앙스의 그 말에 분명히 차이가 있어요. 내가 나중에 왜 근원 사건 얘기를 하는지 잘 들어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지금부터 쌤이 아니 저까지 게 뭐가 중요한데 저걸 지금 저렇게 설명하고 난리야. 내가 뭘 뭐라고 설명할 거냐면 이걸 이렇게 설명할 겁니다. 잘 보세요. 주머니에 1, 2, 3, 4라고 적혀있는 주머니가 있고요. 1, 씨발. 이렇게 주머니가 있습니다. 잘 보세요.
네.
위에 있는 거 말을 잘 들어보세요. 오케이? 저 4개의 숫자 중에 하나를 꺼낼 때 1이 나오는 확률은 1, 2, 3, 4 4개 중에 하나니까 4분의 1 맞죠?
네.
이거는 1, 2, 3 3개 중에 하나를 꺼내는 거니까 3분의 1 맞나요?
2분의 1. 그렇죠.
왜? 1이라는 숫자와 2라는 숫자와 3이라는 숫자가 3개밖에 없잖아요, 상황이.
맞아요.
음.
근데 그거 중에 1, 2, 3 중에 하나를 뽑으니까 1을 뽑을 확률은요 3분의 1이잖아요. 1, 2, 3 중에 하나가니까.
그러네.
응?
아닌 것 같아.
1 두 개 아니에요?
아니 숫자 입장에서 봅시다.
아.
1, 2, 3이라는 세 개의 숫자 중 하나 1을 뽑는 확률은요 3분의 1이죠. 3분의 1 맞잖아요. 근데 실제로 우리 1을 뽑을 확률은 4분의 1이라고 하죠.
4분의 2 아니에요.
아 씨발 그럴 수도 있죠. 자, 4분의 1이라고 하죠. 이해해요?
네.
네.
아니 왜? 뭐가 달라서?
집합의 개수.
근원 사건이.
근원 사건의 확률이 달라서입니다. 잘 보세요.
음.
얘는요 1이 뽑힌 확률 자체가 4분의 1이죠.
그쵸.
네.
얘는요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
4분의 4분의
하지만 얘는요 다르죠. 근원 사건 자체의 확률이 다르기 때문에 지금 내가 말한 대로 풀면 틀리게 돼요. 그래서 나중에 지금 여기서 딱딱딱 눈에 띄게 1, 2, 3 이렇게 딱 써 있어서 1, 1, 2, 3 이렇게 딱 떠 있어서 이렇게 바로 구분이 가능한데 이게 문제상에 꼬이잖아요.
어떻게 나온다고요?
그러면 못 알아봐요. 사실 구분이 잘 안 돼요.
근원 사건인지 모른다고요?
그러니까 근원 사건이 다르다라는, 그러니까 근원 사건의 확률이 다르다라는 언급을 할 거예요.
어떻게요?
내가 이렇게 말을 할 거예요. 야, 이거는 근원 사건의 확률이 4개가 다 똑같으니까 4분의 1이 맞지만 얘는요 다르죠.
4분의 2. 그쵸, 4분의 2.
근원 사건의 확률이 다르죠.
그쵸.
네.
그래서 그렇게 풀면 안 돼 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음.
지금은 1, 1, 2, 3 눈에 띄게 확 차이가 나지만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어떤 시행을 했을 때 그게 눈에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내가 애들아 이렇게 풀면 그렇게 풀면 안 되는 이유는 근원 사건의 확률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선택을 하면 답이 틀리단다 라고 얘기를 하게 돼요.
그래서 근원 사건이 뭔 말인지는 알아야 해요. 알겠습니까?
네.
아니면 학원을 옮겨요. 학원 옮기면 그런 설명 안 할 수도 있죠. 그죠?
진짜요?
쌤, 사건에 근원 사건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근원 사건 안에 사건?
사건이라는 건, 자, 사건이라는 건 특정한 시행, 예를 들어 홀수눈이 나오는 사건.
네.
그러니까 홀수눈은 1, 3, 5죠. 그러니까 서로 섞여 있는 그런 게 아니에요. 오케이?
더
사건과 근원 사건은 완전 좀 다른 이야기예요. 사건은요, 내가 어떤 의도, 그러니까 내가 기대하는 어떠한 그 결과가 나오는 걸 말을 해요.
아, 알겠다.
음,
사건은요. 오케이? 홀수눈이 나오는 사건, 짝수눈이 나오는 사건,
음,
네.
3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 이런 식으로 내가 기대하는 바가 있다고요.
네.
근데 근원 사건은요, 그런 뜻이 아니고 내가 어떠한 행동을 했을 때, 그쵸? 나타날 수 있는 결과의 모든 것을 하나하나 하나 하나들을 말해요.
네.
오케이? 그러니까 근원 사건과 표본 공간이 되게 비슷해 보이지만 뭐가 다르냐면 이 근원 사건은요, 시행으로 나타납니다.
달라요. 무슨 얘기지? 그쵸?
오케이?
네.
표본 공간은요, 그냥 시행하기 전에 나타나요. 이미 알아요. 차이를 이해합니까?
네.
시.
근원 사건이란 그런 말이다. 오케이?
네.
나타날 수 있는 모든 것의 그 한 시행의 결과에 대한 이야기예요.
네.
알겠습니까?
네.
선생님, 그럼 근원 사건도 다 이렇게 착착착착 나열이니까 숫자를 못 나타내네.
확률로?
네.
근원 사건은 확률이 그냥 다 똑같아요. 각각의 근원 사건, 1이라는 놈의 근원 사건이 얼마예요? 6분의 1. 1의 눈이 나올 확률, 2의 눈이 나올 확률. 하지만 홀수 눈이 나올 확률은요, 그건 근원 사건이 아니죠.
그 사건.
그건 뭐예요? 그건 사건의 확률이죠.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야, 알아들을 때까지 계속 반복해요. 이거 내가 이거 자체로는 뭐 선생님 뭐 문제가 나오면 어떡해요? 안 나와요, 솔직하게. 나올 수 있는 거 좀 이따 딱 하나 있습니다. 그거 빼고는 안 나와요. 오케이? 그거 빼고는 아예 안 나오는데 이걸 설명하는 이유는요, 내가 복잡한 확률 문제를 풀다가 보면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야, 이거 근원 사건의 확률이 다 똑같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단다 라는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근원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계속 계속 해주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어요?
네.
오케이? 근원 사건이란 진짜 그 뿌리요. 나올 수 있는 그 하나 하나 한 시행마다의 그 모든 것들을 말을 해요. 됐습니까?
네.
다음요. 전사건이란 근원 사건을 다 모은 겁니다. 그쵸? 근원 사건을 다 모은 거예요. 나타날 수 있는 사건을 몽땅 다 모은 겁니다. 이해하겠어요? 그걸 전사건이라고 해요. 나타날 수 있는 결과를 다 모은 게 바로 뭐예요?
전사건.
전사건이고요.
얘는 확률이 계산되죠. 전 사건의 확률은
1.
당연히 아니에요. 어떤 시행을 했는데, 야 봐봐. 동전을 앞면과 뒷면을 굴리려고 해요. 그러면 앞면이 나오던 뒷면이 나오던 다 전사건이죠.
네.
전사건의 확률은 당연히 1이죠. 설마 얘가 서겠어요?
아니요.
그럴 수도 있죠.
쓸 수 있어요.
개소리 하네. 자, 이해해요?
네.
쓰다고요?
동전이 새로 떨어뜨렸을 때.
선다고, 선다고.
응, 아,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맞아요.
됩니까?
네.
자, 쌤이 말하는 거 이해하십니까?
네.
네.
되나요? 돼요? 저 새끼 왜 저래?
네. 아픈가 봐요.
네, 근데요.
머리가 아프다. 봐요.
근원 사건에서 만약에 주사위를 두 개 굴렸었다 그러면
하나, 괜찮아?
아, 잠깐만.
그 집합이 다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36개가 돼요.
나오는 거.
근원 사건은.
그럼 전 사건은 1에서 1부터 6까지가 두 번 나오는 거를 한 집합으로 묶는 거예요?
36개로. 그게 전체인 거예요.
아, 그러면 전체 집합에 또 있고 또 있고 또 있고. 아,
이런 상황에처럼
아.
한 사건으로 봐주는 겁니다. 그게 전체 사건인 거예요. 전 사건이라고 하죠. 이해해요?
네.
네.
공사건은요, 니들 머리예요. 비었죠.
저 이제 세 번이 말이.
됐습니까?
네.
여기까지 용어를 잘 기억해 주세요. 오케이? 자, 이거의 용어에 대해서 잘 얘기를 해야 해요.
쌤, 저 공사건 이렇게 가르치는 거.
어허. 아무 쪽에나 해도 돼요.
아, 그래요?
어허.
쌤, 그 36 그게 뭐예요?
아, 두 주사위를 굴렸을 때 나타날 수 있는 근원 사건 개수.
아, 네.
1, 1, 1, 2, 1, 3, 1, 4. 개새끼야 말하고 끝까지 들어야지.
저 지금 막 듣고 있어요.
정말
귀가 되게 활짝 열려 있다고.
정말 개 때리고 싶다. 됐죠?
네.
나도 열리는데.
알겠습니까?
네.
아, 좀 조용히 해.
알아들어요? 이게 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야, 이제는 <clears throat> 집어칠 건 집어칠게요. 쌤, 배반 사건, 합사건, 곱사건 왜 안 가르쳐주나요? 야, 내가 합의 법칙, 곱의 법칙 할 때 개소리 하지 말랬지.
네.
네.
이것도 개소리 하지 마요.
네.
알겠죠?
네.
합사건, 곱사건 안 가리킵니다.
네.
다음, 배반 사건 뭐예요? 서로 교집합이 없는 거예요.
배반하는 거. 교집합.
서로소.
그쵸? 서로소인 두 집합을 말하는 것처럼 두 사건의 공통점이 아예 없는 겁니다. 니네 남자친구 없잖아요.
있어요.
쌤, 서로
있어요.
있어요.
배반 사건이에요.
서로는 1이 있잖아요.
서로소는 그 공통인 1을요, 집합에서는 공집합으로 대신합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처음 알았어.
그랬었어.
담배 피우고 싶다. 자, 여사건은요? 당연히 알죠. 여집합이라는 개념을 배웠으니까요.
A 마이너스.
네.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알아들어요?
서로소.
오케이. 자.